이게 지금 찍지를 못해서 다시 찍어야 돼요.
음.
그냥 만들어 놓는 건.
아유, 좋아. 생선 먹어.
예? 이게 뭐예요?
뭐?
있는데?
아, 울어. 뭐 다 있어. 별거 다.
우리 추석 한가위 풍경, 우리
왜 엄마
아이, 아이, 나 이거.
가족들입니다, 여러분.
아니, 엄마 뭐.
먹고 일갈 일자 못하고. 앞자도 오만 원 딱 걸어놓고.
나 잃었어. 당신 때문에 잃었으니까.
아니.
당신은 만 원을 보상해야 돼.
<laughs> 맞아요.
아니, 이게 어떻게 그때 그걸 또. 아니, 내가 그렇게 했는데, 효수 엄마가 들여 다칠 것 같아, 예감에. 괜히 효수 엄마 왔다 그런 거야. 그게 나오면서 효수 엄마가 도착한 거 아니야. 이건 거짓이 아니야. 진실강 얘기하는 거지.
<laughs> 진실만 얘기하는 거야?
내 신기도 아니야.
그 한마디로 너 박수무당이야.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 나.
<laughs>
아.
진실만 얘기했어요?
아유.
우리 근데 막내 삼촌 어디 갔어?
야, 뭐,
가족 동영상 찍는 건데 어디 갔대? 빠졌네, 우리 가족에서. 막내 삼촌 어디 갔어?
형들이 소리 질러서 나가셨어요.
저기는 고모는, 큰 고모는
야, 야.
야, 왜 먹어, 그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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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먹어봐. 이거, 이거 낙지야, 낙지를 잡은 거다. 이만해, 우럭이. 이거 딱 말려가지고 지금 막, 막 먹어. 응? 아, 그때 없잖아, 이거. 쳐다봐, 이거.
우리 저기 온양 삼촌이 잡아온 우럭하고 놀래미입니다. 해.
아, 놀래미라 그러지, 민어라고 그래야지.
자연산. 아니, 민어는 아닌데 민어라고 그럴 수는 없죠. 새우랑.
아, 이거 민어 아니에요?
어?
그거 저기야.
울어, 울어.
우럭이야.
음.
우럭인데 그렇게 대우럭이에요.
나라마고 그냥
대우럭이. 근데 간간하지.
내 우럭 왜 말어?
엄마가 대, 대우,
그냥 육, 육자 되는 거야, 육자.
아, 무슨, 예, 진짜네?
대우럭, 대우럭, 대자 큰 거.
아, 뭐, 나는 것도, 아이, 조금만 먹어, 조금. 아, 우리, 우리자. 아유. 아, 좋다.
우럭 맛있다.
내가 간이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우럭 없어? 여기 없어, 우럭.
아, 여기 여기 먹었어.
간을 내가 다시 했어요. 살짝. 약간 다시 해가지고 다시 쪘습니다, 여러분.
여기 좀 하나 찍어서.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보다 이게 나아, 도라지가. 아, 국물 좋죠. 그래, 나.
맛있게들 드십시오.
에, 이거, 이거 입에 돼지 달았어, 이거.
네.
야, 너 더 먹어. 야, 동상.
여기도 있잖아요.
아, 됐어요.
소마비 이거 튀겨 다 먹어.
아니, 그
있어? 아, 아 막걸리 한 잔 더 줘.
예.
아, 좀 주다 말어. 아, 그냥.
조금만 드세요, 오늘은. 어제 몇 병을 드신 거야, 진짜.
아, 좋아요. 아주 좋아.
밥은 안 먹고 난 술만.
응. 아주 좋아. <laughs> 야, 저
이게?
아이, 좋대, 아주 그냥.
누가
이건 뭐야
둘째는.
여기
이거?
둘째는 아주 좋아 죽대.
아, 그러니까 아주 좋아.
전수 아니.
<laughs> 석 잔을 먹어요, 석 잔. 두 잔은요, 저승을 가는 거야. 이승이 좋지. 아유, 참. 자, 가자.
그러면서 은근슬쩍 더, 더 드리고 난리야.
야, 니들, 니, 니 술이나 따라줘 먹냐?
아니, 아니요.
아, 너는 좀 따라주고 좀 먹어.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저거 좀 먹어. 기분 좋게 먹자. 어?
예.
내일 가. 응?